교우 여러분 안녕하세요. 힘들고 어려운 기나긴 터널을 지난 것 같은 요즘 그래도 주님의 은혜 가운데 평안하시리라 생각합니다. 모든 신앙인들은 살아온 과정 속에 큰 은혜를 받거나 잊을 수 없는 경험들이 모두들 있을 겁니다. 그래서 오늘 저는 저희 삶 속에 잊을 수 없는 어떤 내용을 교우 여러분들과 함께 공유하고자 이 시간을 가졌습니다. 2005년 4월 말 5월 초쯤에 어떻게 말로 형언할 수 없는 묘한 일을 겪고 나서 약 일주일 뒤에 몸과 마음이 너무 평온한 상태로 유지되는 그런 경험들을 하게 됐고, 그 일이 시발점이 되어서 중국을 가서 생활하는 계기가 주어졌는데요. 그해 겨울 크리스마스 성탄절에 중국에서 남의 나라에서 처음 맞이하는 그 성탄절에 선교사님 네 분이서 화음을 넣으면서 불렀던 찬양 한 곡을 소개할까 합니다. 제가 시간 될 때마다 기회 될 때마다 부르곤 하는 사명이라는 곡입니다. 저는 그날 성탄절 중국에서 맞이하는 그 첫 번째 맞이하는 성탄절날 선교사님 네 분이서 불렀던 그 사명을 그때 처음 듣고 너무나 큰 감명을 받고 혼자서 웅얼거리거나 생각만 해도 며칠씩 가슴에 깊은 가슴 속에서 어떤 솟아오르는 묘한 주체할 수 없는 감동을 갖곤 하는데요. 힘든 그 중국 생활을 하면서도 정말 이 찬양을 할 때만큼은 나의 모든 삶의 시간들을 주님께서 다 보고 계시겠구나. 그냥 이런 일을 시킬 리가 만무하다.
하는 기도와 함께 많은 위안을 받고 어렵고 그 험한 역경들을 지나오면서도 큰 힘이 되어 주었던 그 곡이 바로 사명이라는 곡이었습니다. 여러분들도 고비고비마다 내가 감당할 수 없는 그런 어려움과 역경에 놓이게 됐을 때 저보다도 더 큰 은혜를 누리는 그런 기회와 시간들이 하나님의 도우심 속에서 많이 주어짐으로 정말 깊은 신앙생활을 하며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릴 수 있는 우리 한교회 성도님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아멘.
주님이 홀로 가신 그 길 나도 따라가오. 모든 물과 피를 흘리신 그 길을 나도 가오. 험한 산도 나는 괜찮소. 바다 끝이라도 나는 괜찮소. 죽어가는 저들을 위해 나를 버리길 바라오. 아버지 나를 보내주오. 나는 달려가겠소. 목숨도 아끼지 않겠소. 나를 보내주오.
험한 산도 나는 괜찮소. 바다 끝이라도 나는 괜찮소. 죽어가는 저들을 위해 나를 버리길 바라오. 아버지 나를 보내주오. 나는 달려가겠소. 목숨도 아끼지 않겠소. 나를 보내주오. 세상이 나를 미워해도 나는 사랑하겠소. 세상을 구원한 십자가 나도 따라가오. 생명을 버리면서까지 나를 사랑한 당신, 이 작은 나를 받아줘. 나도 사랑하오.